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두 점, 이 요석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두 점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이곳부터 이렇게 단수 한번 쳐보고 싶으실 겁니다. 자, 이곳 단수 치면 백이 일단 이곳으로 나가버려요. 그러면 흑도 단수를 칠 수 있는 곳이 두 군데가 있는데 우선 여기서부터 단수를 치면 일단 백이 이곳으로 나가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곳을 연결을 해서 여기 있는 흑돌이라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분명 갖고 계실 텐데요. 지금 여기선 이곳을 뻗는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흑이 이렇게 빠져나가려고 할 때 백이 이곳을 꽉 찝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더라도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돌마저 정말 위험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돌이 모두 다 잡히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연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단수치고 여기로 단수치는 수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돌려친 다음에 자, 여기로 단, 나가면 지금 이곳으로 막는 수는 보시다시피 흑돌이 먼저 잡히니까 흑도 여기서 타협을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 양단수를 치고 백이 연결하면 요렇게 때려내는 순간 지금 이쪽 돌이 살아있지 않느냐 이러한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지금 이것도 조금 만만치가 않은 게 여길 먼저 들여다보는 수가 조금 가능해 보여요. 그러면 물론 지금 이런 데를 나가면 이곳 찝혀서 곤란해지죠, 흑이. 그래서 이런 데를 하나 찝어가고 싶은데 지금 여기서 백이 심지어 이렇게 막아가게 된다면 이거 만만치가 않아요. 지금 이쪽 부분 젖혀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지금처럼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자, 먹여치기 하더라도 흑돌이 잡히죠. 자, 그래서 지금은 왠지 이런 식으로 두어 가면서 수상전을 벌이고 싶지만 역시나 흑돌이 먼저 잡혀버리기 때문에 이거 흑돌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단수 치는 수로는 절대 어떠한 것도 만들어낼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 단수 치는 수도 생각하실 텐데요. 연결하는 순간 흑의 활로가 두 개로 줄어듭니다. 붙여오더라도 흑돌이 잡혀서 곤란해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백두 점을 잡는 것은 정말 불가능에 가까워 보인단 말이에요. 자, 이곳 들여다보는 수도 연결하는 순간 이 돌이 활로가 줄어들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여기 있는 백두 점만 잡는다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수 있는 그러한 문제인데 이 백두 점을 잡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하나 갖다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이곳을 연결을 했다? 자, 이렇게 타고 넘어가면 지금 이쪽 부분 다 단수를 치더라도 받아내요. 근데 이게 지금 묘하게 장문 형태로 걸려들었죠. 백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도 이런 식으로 한번 빠져나가고 싶은데, 자, 이 수는 그냥 알기 쉽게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순간 연결했다가는 이돌 잡히죠. 그래서 이쪽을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자, 여기 백두 점 요석을 잡아버렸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왠지 이런 식으로 치받고 나가고 싶은데 이때는 흑도 이곳을 그냥 알기 쉽게 막아버리는 순간 백이 더 이상 나갈 데가 없어요. 이 자리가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정말 장문과도 같은 자리죠. 그래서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끊어져서 잡혀버리는 것이고, 연결해도 돌려치는 순간 백돌은 꼼짝없이 잡혀버렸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는 순간 지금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젖혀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끊어서 이렇게 두게 되면 백을 정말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일단 이거 단수 너무나도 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런데 백이 나가는 순간 그 어떠한 수도 없어요. 이렇게 단수 쳐봤자 이게 양단수를 치고 뭔가 여기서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 때려내면 이곳 입구자 당하는 순간 흑이 아주 곤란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이게 지금 나가는 순간 이쪽으로 단수 치고 또다시 이쪽 연결해서 여기로 빠져나가면서 살고 싶은데 이 돌이라도 살리면 흑은 정말 다행이다 이렇게 시-, 생각하고 싶은 상황인데 여길 빠지는 수가 있죠. 입구자로 두어서 이렇게 막으면 이곳 단수 치고 나가려고 하는 건데 먼저 찝는 수가 있어서 흑돌이 역시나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게 아주 묘한 장면이에요. 이런 식으로 두어도 넘-, 이게 이런 식으로 두어도 지금 이렇게 두면 잡히는 거고요. 그렇다고 이쪽을 뭐 먼저 단수 치는 수, 연결하는 순간 이 돌이 활로가 줄어버리기 때문에 곤란해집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이곳의 활로를 줄이지 않고 먼저 백의 활로를 줄일 수 있는 그러한 절묘한 묘수를 찾는 그러한 멋진 바둑 맥점 문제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실전에서 이러한 형태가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일단 가장 먼저 일감으로 어디를 생각하셔야 됩니까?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자, 백이 이렇게 두면 지금 이쪽 단수 치는 순간 이 요석이 잡혀서 흑이 성공이 되죠. 그렇다고 연결하는 건 타고 넘어가는 순간 백돌이 잡혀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곳 치받으면 어떻게 두냐고요? 막아버려요. 이곳 두면 끊어서 여기 있는 백의 요석을 정말 멋있게 잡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